안녕하세요. 그동안 어, 영상을 못 찍었던 거는 풀타임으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고요. 어, 이게 보시는 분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악플들도 역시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. 음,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제가 어, 성별로 막 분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거는 아닌데 악플 다시는 분들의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남성분들이에요. 제가 이제 블로그에서도 악플로 이제 성적인 발언이라거나 그런 걸로 공격을 받았을 때, 어, 제가 외국에 있다 보니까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이제 신고를 했던 적이 있는데, 어, 고소를 한 거죠. 고소를 했던 적이 있는데, 그때 한 열 분 가까이 고소했던 것 같은데, 열 분 전부 다 남자분들이었어요. 참 인터넷에서 안 보인다고 공격하실 때는 그렇게나 용맹하시더니 이제 합의하자고 오실 때는 대부분의 분들이 엄마 손잡고 오시더라고요. 엄마 뒤에 숨어서 본인은 사과 한마디 안 하시면서 어머니분들이 그렇게 전화를 해가지고서는 합의해달라고 하시는데 제발 그렇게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자칫하면은 레즈비언 분들에 대한 차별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라서 제가 몇몇 분들한테는 조금 직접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. 레즈비언 분들뿐만이 아니죠. 여성으로서 성적인 차별 발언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답변을 해드리려고 해요. 하... 원래는 이런 거 별로 그냥 답변 안 하고 관심이 없어서 이제 삭제하고 편하게 지내고 싶었는데, 어, 좀 지속적으로 사람은 다른데 비슷한 코멘트들이 달리는 거를 봐서 제가 이런 걸로 뭐 상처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런 걸로 제 자존감을 낮춰서 본인들이 자존감도 올라가고, 어, 뭐 우월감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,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우선은 첫 번째로, 어, 제가 이제 우울증에 대해서 올린 영상이나 아니면은 실연을 당해서 가장 힘들 때 올렸던 영상에 대해서 막 킥킥킥킥킥 이렇게 다시거나 아니면은 자살하라고 다시는 분들, 아, 분들이라고 부르기도 되게 애매하네. 음, 그렇게 달면은 제가 더 막 힘들어할 것 같잖아요. 근데 그런 코멘트만으로 제가 제 인생을 더 힘들다고 느끼기에는 이미 충분히 힘든 삶을 살아와서 어, 당신들이 내 인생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<laughs> 큰 오산이에요. 얼마나 불쌍한 인생을 살고 있으면은 그런 걸로 희열을 느끼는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한다고 해도 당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이제 우월한 위치에 갈 일은 없다고 생각되니까 그런 거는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어, 그래봤자 당신이 악플을 다는 이유는 당신이 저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보다 어, 많이 열등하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구 년 이상 사귀었다가 헤어졌다고 하니까는 뭐 제대로 영상도 안 보고 대충 보고서는 어 뭐 남자가 정 때문에 만난 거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, 아휴 진짜 글도 못 읽는 사람한테, 독해 능력도 없는 사람한테 그런 식으로 얕잡아 보이고 싶지는 않네요. 우선은 저는 남자 없이 잘 사는 레즈비언이고요. 다시 잘 만나서 잘 사귀고 있습니다. 아휴 진짜 정 때문에밖에 어, 사귈 수 없는 그런 연애만, 사실 그런 연애도 했을지도 조금 의문이기는 하지만 아휴 딱해라 진짜. 할 말이 없네요. 그리고 뭐 여자랑 사귀어서 여자끼리 헤어졌는데 이런 상황이 된 거냐. 아니 뭐 사람이 그냥 친구랑 이렇게 잘 안 돼도 막 슬프고 속상하고 그런데 뭐 여자끼리 사귀면은 무슨 사이코패스끼리 사귄답니까? 아니 뭐 사랑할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뭐 헤어지고 하면은 뭐 울고불고 난리칠 수도 있는 거지 뭐 이렇게 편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. 그 다음 뭐 귀엽고 뭐 예뻐가지고 뭐 남자들이 줄을 선다, 뭐 자기가 뭐 모쏠인데 자기랑 사귀어달라. 하, 진짜 레즈비언 뜻은 알고 말합니까? 레즈비언들은 평생을 솔로로 살아도 남자랑은 안 사깁니다. 아니 그리고 뭐 남자를 못 만나서 레즈비언이 되는 건 줄 알아요? 모쏠이면은 이성애자 여자들도 안 쳐다보는데 왜 레즈비언 여자들이 쳐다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 대체 무슨 자신감이야? 마지막까지 그렇게 희망을 품고 사는 게 뭐 인간으로서 살아가는 데는 좋을 수도 있지만 가끔은 희망이 굉장히 잔인한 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포기하세요. 그리고 레즈비언은 정말 이제 남자들은 성적으로는 전혀 안 보이냐, 호기심도 안 생기냐 하는데, 하, 저기요 남성분들, 님들 같은 남자 보고 성적인 호기심 생겨요? 아니 그거를 뭐하러 물어보는지 모르겠네. 남이야 호기심이 생기든 말든 호기심 뭐 생길 수는 있죠. 어떤 호기심이 생기냐면요, 제가 널싱 공부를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아직까지도 남자들한테 소변줄을 꼽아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대체 이게 어디로 들어갈까 뭐 그런 정도의 호기심? 굳이 막 성적인 그런 호기심 진짜 쥐꼬리만큼도 안 생깁니다. 아 진짜 확 그냥 진짜.
그리고 레즈비언 뭐 싫어하는 거는 같은 여자들 아니냐, 뭐 여자들은 게이만 좋아하지 않냐 막 이러는데, 하, 지금 이거 제가 받은 코멘트들만 봐도 남자들이 레즈 싫어하는 것 같지 않나요? 제 여자들한테는 이런 코멘트를 받은 적이 없거든요. 뭐 정중하게 여쭤보신 분도 있지만 사실 이런 차별 발언 자체가 정중하게 똥을 퍼준다고 해서 그 똥이 황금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아, 아무튼 뭐 제 발언 중에 무례한, 무례한 게 있었다면은 죄송한데 뭐 눈에는 눈, 이에는 이 아니겠어요? 뭐 예의 갖추세요. 그럼 저도 예의 갖출게요. 알았죠? 안녕.